가이스트리의 새로운 프로그램 ARP 임상백과 세 번째 시간 타입 쓰리 소켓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효치과 원장 박정철입니다. 발치와 보존술을 제가 왜 하는지에 대한 이유들, 타입 원 소켓, 타입 투 소켓에서 어떻게 이제 발치와 보존술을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고요. 마지막 세 번째 시간으로 타입 쓰리 소켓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입 쓰리 소켓은 연조직 퇴축을 동반하는 경우입니다. Bone loss와 함께 연조직 퇴축도 있는 경우여서 일단은 발치지 식립도 어렵고요. Delayed 임플란트를 하는 경우에 있어서도 워낙에 볼륨의 변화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임플란트를 하는 게 굉장히 만만치가 않죠. 임플란트를 식립하면서 이제 지비알을 하더라도 굉장히 공간 유지를 하기 위한 인접 bone으로부터 volume stability를 받기 어려운 경우들이 많아서요. Delayed 하는 경우에서도 좀 만만치가 않죠. 어떠한 경우에 있어서는 뭐 베닉이 얘기한 타입 사, 타입 파이브처럼 먼저 graft를 하고 난 다음에 임플란트 식립하는 이제 그런 상황들도 많이 발생하는 경우인데요. 생각보다 발치와 보존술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는 여지들이 좀 제법 있어요. Gingival recession이 생기면 이게 gingiva가 없어지는 게 아니고 되게 보면 발치와 안쪽으로 들어가거든요. 우리 몸은 defense mechanism이 soft tissue예요. Bone이 아니고, bone은 그냥 골격을 유지하는 거고 외부에서 오는 공격을 막는 거는 soft tissue거든요. 연조직이 없어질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어딘가에서 defense의 역할을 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눈에 보-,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것 뿐이지 발치를 하면 그 안쪽에 들어가 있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Soft tissue를 우리가 잘 이용을 하면 발치와 보존술을 잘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제가 저번 시간에도 그 reactive soft tissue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렸었어요. 발치와 안에 있는 육아 조직을 잘 flap에 붙여가지고 발치와를 이렇게 덮는 이런 방법들 얘기를 좀 드렸는데, 오늘 그 reactive soft tissue에 대한 이야기를 좀 간단히 좀 드리도록 할게요. 발치와 안에 이렇게 soft tissue들이 있어요. 좀 이런 타입 쓰리 같은 경우는 치아에 모빌리티 있는 경우들도 되게 많아서 상피성 육아 조직들이 이렇게 남아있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Flap에 잘 붙여서 한꺼번에 떠서 그걸로 이제 recession 되어 있는 연조직을 얘가 flap 역할을 해주는 거죠. 오포라는 선생님이 paper 이렇게 쓰신 건데요. 발치와 안에 염증 조직들이, 육아 조직들이 많이 들어있는데 그걸 한 번에 떠서 발치와 입구를 이렇게 폐쇄를 하는 거죠. 차폐막 없이 Bio-Oss만 단독으로 사용을 하셨더라고요. 과충전은 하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저도 이 부분에서 좀 동의를 하는데, 발치와 보존술을 하는데 이종골을 사용하시는 경우에 있어서는 Condensing 하는 거는 좀 저는 많이 추천하지는 않아요. 이종골은 osteoconduction의 역할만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걸 너무 이렇게 packing을 하게 되면은 신생골이 생길 수 있는 공간들이 없어져요. 이종골은 흡수되지 않고 버티는데 신생골이 생길 수 있는 이런 space가 더 줄어들기 때문에 볼륨은 잘 유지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골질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좀 약할 수 있거든요. 가급적이면은 좀 regeneration 성향을 가진 동종골이라든지 아니면은 osteoinduction의 성향을 보이는 그런 합성골 같은 걸 사용을 하고 발치와 입구는 콜라겐이 들어있는 이종골로 메우는 게 이제 그런 이유들이거든요. 평균 한 칠 점 팔 개월 정도를 기다렸다가 임플란트를 식립을 하셨더라고요. bone이 잘 회복되어 있는 것들 이렇게 보이거든요. 육아 조직에 multipotential한 stem cell들이 있어서 얘들이 이제 발치와를 치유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된다. Reactive soft tissue를 그냥 다 제거해서 없어버리는 것보다는 이렇게 잘 사용할 수 있으면 발치와 치유하는 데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거죠. 개인적으로 많이 존경하고 좋아하는 이 허인식 원장님께서도 그런 문헌들을 좀 내셨었어요. 그래서 절개선을 이제 발치와에 굉장히 떨어져서 sound한 bone 위에다가 incision을 주고 buccal 쪽에서 한꺼번에 떠서 올리는 거예요. 간단하다고 <laughs> 얘기 드릴 수는 없지만 palatal 쪽에서 절개를 하고 한꺼번에 이렇게 buccal 쪽으로 flap을 밀어서 여는 거죠. 그러고서 여기는 bone을 채우고 suture를 해주시는 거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수직적으로 이렇게 절개를 주셨더라고요. 원래는 bridge가 있었는데 이 판익 부분에 수직 절개를 주고 이렇게 한꺼번에 떠서 안쪽으로 이렇게 graft material 놓고 하시는, 이 술식에서는 이제 중요한 게 절개선이 sound한 bone 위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은 blood supply를 잘 받지 못해서 soft tissue가 죽을 수가 있거든요. 저도 예전에 이런 방법들을 좀 해봤었어요. 근데 그때 저는 좀 재미를 못 봤었는데 그때 제가 미스한 게 이제 그런 부분이었어요. sound한 bone 위에 두질 못했었거든요. 그때 이분 연세가 칠십 세 정도 되셨고 그다음에 당뇨도 있으시고 그래서 palatal 쪽에도 절개를 주고 한꺼번에 들었는데 절개선이 보면은 굉장히 이렇게 발치와에 가깝게 되어 있죠. 어, 허인식 원장님께서 훨씬 이제 palatal 쪽에서 이렇게 sound한 bone 위에 줘야 되는데 저는 이제 약간 crestal 쪽에 가깝게 가 있었어요. 저는 너무 좀 위쪽에 준 거예요. 육아조직 한꺼번에 뜨는 거는 똑같았는데 이 부분이 이제 blood supply를 잘 받지 못해서 나중에 이제 이 부분이 이렇게 괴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wound가 더럽죠. 깨끗하지 않고. 오 개월 정도 지났을 때 지금 이 모습이 치유가 돼서 이제 이렇게 이제 바뀌었는데 임플란트 심을 때의 모습인데요. 어쨌든 좋지가 않아요. 절개선을 sound한 bone 쪽에다가 이렇게 주시는 게 이제 중요하고요. 이렇게 치유되다 보면 아무래도 bone의 볼륨이 회복되는 거는 별로 좀 좋지 않아요. Soft tissue 볼륨은 그나마 좀 낫기는 한데 bone의 볼륨은 이렇게 좀 좋지는 않더라고요. 저처럼 이런 실수를 하지 않으시는 걸 좀 권합니다. 어, 창피해서 가지고 올까 말까 고민 엄청 많이 했는데 한 명만 잘못하는 게 나, 나을 것 같아서. 타입 쓰리의 연조직 퇴축이 있는 경우에 어떻게 이제 제가 approach를 하는지에 대해서 material하고 같이 해서 이야기를 조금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케이스에서는 비흡수성 디피티에프이 membrane을 사용을 한 경우입니다. 이십사 번부터 칠 번까지 거의 floating이 되어 있고요. 상악동하고도 예, cortical bone 요 정도만 있는 거고, 기다린다면 거의 어 약간의 vertical augmentation, 그 다음에 sinus lateral approach 이런 것들로 이제 임플란트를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사 번 쪽에 gingival recession이 있고요. 뒤쪽은 그래도 gingival recession이 그렇게 심하진 않아요. 이거 이제 발치를 하고 나서 보면은요, 여기 안쪽에 들어있어요. recession이 여기 있고요. 안쪽에 들어있어요. soft tissue가. 이 soft tissue를 저는 buccal 쪽에 flap으로 밀 거예요. 절개선을 이렇게 해서 요, 요 라인 정도로 이렇게 절개선을 해서요. 그냥, 그냥 고민되시면 crestal 이렇게 절개하시면 되고요. Palatal 라인 여기를 기준으로 절개를 해서 buccal 쪽으로 이걸 한 덩어리로 다 밉니다. Flap을 박리를 하고요. Vertical incision을 이쪽에 준 거는 이렇게 주면은 좀 더 flap을 박리하는 게 좀 편해서요. 우리가 이제 비흡수성 membrane을 여기다 쓸 거여서요. Vertical incision 라인은 가급적이면 orifice site보다는 먼 게 좋습니다. 수치로 얘기를 하자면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거를 추천을 하고요. 앞치아의 distal보다는 mesial 아니면은 한 치아 건너뛰어서 vertical incision을 주신다면, 안 주신다면 상관이 없지만 최대한 멀리 떨어뜨려서 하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이유는 flap의 blood supply를 잘 받을 수 있게 하려고요. 수직적으로 defect가 많이 생겨 있고요. 어, 형태도 좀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티타늄이 들어가 있는 그런 디피티에프이 membrane을 사용을 했고요. 이런 membrane을 사용할 때 중요한 거는 membrane의 고정이에요. 움직이면 stability가 중요하거든요. 움직이면 안 돼서 이거는 이제 BoneTac이나 이런 걸로 좀 고정을 해야 돼요. 그러려면 아무래도 flap이 이렇게 좀 잘 박리가 돼야 되는 게 좋으니까 이건 거의 이제 지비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종골 놓고 디피티에프 membrane을 이렇게 덮었고요. 그리고 봉합을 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 gingival recession이 있는 부분이 soft tissue로 이렇게 막혀 있거든요. 이거는 뭐냐면 발치와 안에 있었던 육아 조직을 밀어서 이쪽에 buccal 쪽 flap으로 만든 거예요. 이걸 막 절대적으로 primary closure를 했다, 뭐 releasing 막 하고 이런 건 아니고요. 최대한 approximation 하는 거예요. Vertical incision 하나를 주고 박리를 하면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당겨져 오거든요. 상악은 좀 덜 당겨오지만 그래도 하악 같은 경우는 좀 잘 당겨져 오니까 여기에다가 interrupted suture하고 그러면 잘 안 돼요. 여기는 팔자 봉합이라든지 뭐 hidden X라든지 뭐 figure eight라든지 이런 mattress suture를 좀 사용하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려요. 이, 이 flap에 needle이 들어가면 잘 찢어지거든요. Flap이 약하기 때문에 가까치은 있는 쪽에다가 바늘이 들어가면서 soft tissue를 이렇게 최대한 approximation 시켜야 되기 때문에 mattress suture 사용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립니다. 이틀째 됐을 때 드레싱 하실 때 모습인데요. 뭐 좀 깨끗하지는 않죠. 입에 암이 생겼어요, 뭐 이런 분들도 계시는데 뭐 그런 건 아니고 이렇게 약간 깨끗해 보이지 않고 잘 치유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Recession이 있었던 부분들도 이게 blood supply를 잘 받아서 이렇게 잘 치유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봉합사를 이 주 후에 제거를 했는데요. Membrane 위에 이렇게 고정했던 이 holding suture 하나는 좀 오래 놔뒀어요. Flap이 더 벌어지지 않게 그나마 좀 잡아줘야 나중에 이제 이게 더 벌어지겠죠. 잡아두기 위해서 이 holding suture는 좀 오래 유지를 했고요. 한 사 주 정도 이렇게 뒀었던 것 같아요. 오 주 후에 비흡수성을 쓰면 환자분이 좀 자주 오셔야 되니까 일주일에 한 번, 두 번은 꼭 보거든요. 비흡수성 membrane에 마진이 노출되거나 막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빨리 제거를 해야 되고, 어떤 감염의 소견이 보이면 빨리 제거를 해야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보통 뭐 한 육 주, 팔 주, 근데 버틸 수 있는 데까지 최대한 오래 버팁니다. 이분은 오 주 후에 제거를 했고요. 이 부분의 연조직 때문에 그냥은 잘 안 빠져나와서 그냥 절개를 좀 하고 했습니다. 그냥, 그냥 빠져나오면 절개 안 했을 텐데 절개하고 이렇게 빼냈고요. 그 스크류로 고정을 해놨었는데 스크류를 빼내려면은 나중에 이제 이 플랩을 더 열어야 되잖아요. 이것만 쫙 잡아 당겼더니 그냥 잘 빠지더라고요. 스크류는 제거를 안 했고 비흡수성 membrane만 제거를 하고 그냥 여기만 한 바늘만 꼬매드렸죠. Membrane 제거하고 이 주 정도 됐을 때의 모습입니다. 잘 채워져 있는 모습들이 보이죠. 오 개월 정도 지나서 임플란트를 식립할 때 모습인데요. 요렇게가 graft한 건데요. 요만큼이 이제 본이 올라와 있는 거죠. 생각보다 많이 올라오진 않았는데 워낙 전체적으로 bone level이 낮아져 있기 때문에 목표는 이 distal에서 여기 mesial까지 연결한 선 정도가 최대 맥시멈 목표가 되겠죠. Sinus 어쨌든 수술을 하셔야 되는데 이분은 이제 sinus 수술하는 방법이 달라졌습니다. 레터럴을 하지 않고요. Crestal approach로 이제 임플란트를 식립을 하게 됐고요. 소프트 티슈도 이제 되게 괜찮아요. 막 당겨가지고 막 primary closure 하고 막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vestibule도 그렇게 낮아져 있지 않고, 그다음에 각화치은도 되게 괜찮아요. 이렇게 되면 나중에 이제 임플란트 식립하고 지비알을 하더라도 각화치은이 이렇게 충분한 경우에 있어서는 우리가 플랩을 닫는 게 좀 수월해지잖아요. 어, 어쨌든 임플란트를 식립할 수 있을 만한 이제 골폭은 확보가 됐고요. 수압거상 통해서 crestal approach를 했고요. 임플란트 식립 후의 모습입니다. 뭐 뼈 폭이 굉장히 충분하기 때문에 두꺼운 임플란트로 이렇게 길지 않는 숏 임플란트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Sinus를 많이 올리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보통 오 점 영에 칠 밀리미터 뭐 이 정도 식립하셔도 되고요. Healing abutment 바로 연결해서 임플란트 수술은 일 회법으로 치료를 마쳤고요. 임플란트 식립 후의 모습이고요. 뒤쪽은 오 점 영에 팔 점 오 두 개를 식립을 했습니다. 보철물 이제 장착하고 난 다음에 이제 사진이고요. Buccal 쪽에 이렇게 각화치은이 이렇게 있으니까 나중에 longevity를 가져다 줄 수 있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요. 치료 후에 파노라마 사진을 보면은 임플란트가 잘 위치되어 있는 것, 볼륨도 뼈도 이렇게 잘 생겨 있는 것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육 년쯤 follow 했을 때 모습인데요. 각화치은이 잘 있으니까 잘 유지가 되고 있고요. 임플란트 주변의 볼륨도 잘 회복되어 있는 것들을 보입니다. 티타늄이 들어가 있는 디피티에프이 membrane을 이용을 해서 발치와 보존술을 시행했던 거고, gingival recession에 있는 부분은 발치와 안에 들어있는 육아 조직을 buccal 쪽으로 밀어서 했던 거죠. 이제 이분은 십육 번의 gingival recession이 굉장히 심하죠. 여기 있는 gingiva가 없어진 건 아니고요. 이분도 보면 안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사, 오, 육 번이 모빌리티가 심해서 여기를 발치하고 이제 임플란트 치료를 하시기로 했는데요.
이쪽도 뭐 연조직 퇴축이 좀 있기는 하지만 그렇게 심한 편은 아니고요. 사 번 자리는 수직적으로 골흡수가 굉장히 심하고요. 씨티를 보면은 좀 bone loss가 더 확실하게 좀 보입니다. 기다려도 뼈도 잘 안 차고 임플란트 심기도 힘들고요. 발치를 하고 나서 보면 연조직이 여기에 들어와 있는 거죠. 여기 있는 연조직을 한 덩어리로 잘 이렇게 박리를 해서 buccal 쪽에 flap으로 사용을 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incision line을 이렇게 약간 palatal 쪽에서 이렇게 주는 거죠. 이분은 이제 흡수성 membrane을 좀 사용을 하기로 했고요. 이 얇은 뼈는 buccal bone은 이건 분명히 다 없어질 거예요. 이게 발치하는 이 순간에는 얘가 남아있잖아요. Space maintaining을 해주는 기둥 역할을 해줄 거예요. 그러면은 이 안에 graft material을 채우는데 얘가 공간 유지를 해주는 거죠. Membrane을 움직이지 않게 Bone Tac으로 이렇게 고정을 해서 사용을 했습니다. 이쪽은 buccal bone이 다 없어져서 space 유지하기가 굉장히 어렵지만 이쪽에 남아있는 buccal 쪽 plate에 뼈가 얇은 뼈가 있기 때문에 얘가 공간 유지를 해줄 수 있는 거예요. 동종골을 먼저 채웠고요. 바깥쪽에는 이종골을 채웠습니다. Graft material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죠. 재료 도움을 좀 많이 받기 위해서 비싸지만 <laughs> 가급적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똑같은 수식을 했을 때 내가 믿을 수 있는 결과들을 보여주니까. 그다음에 이분도 palatal 쪽에도 membrane은 콜라겐 membrane을 넣고요. Membrane으로 이렇게 덮어서 defect 부분은 이렇게 덮고요. Buccal 쪽에 얇은 뼈가 있기 때문에 공간 유지를 해주는데 도움이 돼서 콜라겐 membrane 가지고 가능한 거죠. 마찬가지로 봉합 하고요. Primary closure를 하려고 막 이렇게 당겨서 한 건 아니고요. 그냥 최대한 approximation 하는 겁니다. 육 번 자리 gingival recession 심했던 요 부분이 발치와 안쪽에 들어있는 soft tissue가 buccal 쪽 flap 역할을 해주는 거죠. 발치와 부분에 open healing이 됐는데요. 이 부분은 얘기한 거고, buccal 쪽을 보시면은 이 주 정도 이게 된 건데 그 gingival recession이 있었던 이 부분이 이미 이렇게 치유가 잘 됐어요. Buccal 쪽. 이게 발치와 보존술 끝난 후에 파노라마 사진이고요. Bone Tac으로 이렇게 membrane을 고정을 했던 것들이고요. 연조직은 잘 치유가 되고 있고요. 칠 개월 후에 임플란트를 식립을 할 때의 모습인데요. 뭐 칠 개월을 일부러 기다렸던 건 아니고요. 저는 한 오, 육 개월 정도의 임플란트를 하려고 그랬었는데 뭐 환자분하고 스케줄 잡고 뭐 술약도 있으시고 뭐 어디 또 가신다고 그러고 뭐 이렇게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칠 개월 정도가 지나게 됐어요. Recession이 있던 이 부분들이 각화치은도 이렇게 좀 생겨 있고요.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수술을 할 때 paracrestal incision을 줘도 buccal 쪽에 굉장히 한 삼, 사 밀리미터 정도 되는 각화치은을 확보를 할 수가 있어요. 나중에 수술을 할 때도 좀 편리할 거고요. 나중에 좋은 부착의 역할을 해줄 거고요. 임플란트의 longevity에 좋은 역할을 해줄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각화치은이 이렇게 생겨 있으면 나중에 이제 우리가 뭘 해도 할 수가 있는 거죠.
수술하기 전에 이제 모습이고요. 이 부분이 아마 볼륨이 좀 잘 채워졌어요. 뭐 욕심은 막 이렇게 다 채워져 있으면은 참 좋겠는데, 어쨌든 뭐 이 정도 채워져 있으면은 임플란트 우리가 식립하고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좀 있으니까, 아무래도 이 오픈 힐링이 되면은 뼈가 원하는 만큼 잘 채워지지는 않은데, 임플란트 식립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했다가 이제는 임플란트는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니까요. 씨티 보면 이제 이런 정도가 채워져 있는 거고요. 수직적인 defect가 좀 있네요. 수술할 때 플랩을 열어서 보니까 폭이 굉장히 잘 생겨 있어요. 여기는 buccal 쪽이 다 없었었던 거고요. 여기는 아까 말씀드린 얇은 뼈가 있었었잖아요. 이 얇은 뼈가 없어져요. 발치와 보존술을 해놨으니까 그게 공간을 잡아주면서 폭을 유지할 수 있게 해주는 거거든요. 콜라겐 membrane을 사용을 했어도 임플란트를 식립할 수 있을 만한 골폭이 생겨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절개선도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약간 paracrestal incision을 이렇게 주면은 buccal 쪽으로 이제 각화치은들을 좀 만들어낼 수가 있죠. 임플란트를 이렇게 식립을 하고요. 너무 깊게 심어질 것 같아서 일부러 나사선을 좀 노출을 했고요. 그 연속된 임플란트들은 수직적인 레벨을 맞춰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거는 조금 깊게 놓고 어떤 거는 조금 얕게 넣고 해가지고 그 레벨을 이제 맞춥니다. 하지만 그 레벨을 맞추는 기준이 절대적으로 연조직을 기준으로 좀 해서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이쪽에 연조직이 얇았으면 이런 선택을 제가 하기가 굉장히 곤란하거든요. Biologic width의 리모델링, 임플란트를 지켜줄 수 있는 biologic barrier를 만들기 위한 소프트 티슈의 절대적인 두께가 필요해요. 연조직이 충분히 잘 확보가 되었기 때문에 임플란트 포지션을 이렇게 잡는 데 있어서 제가 좀 수월한 부분들이 좀 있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골폭이 충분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정도 defect는 이제 graft 하는 게 많이 어려운 술식이 아니에요. 이 정도면 non-submerged 지비알을 통해서도 우리가 충분히 만들어낼 수가 있거든요. 이럴 때 이제 콜라겐이 들어있는 이종골 이런 거 사용하면 굉장히 좀 쉽게 graft를 할 수가 있어서요. Non-submerged 지비알을 통해서 조금 추가적인 graft를 조금 했고요. 발치와 보존술을 하지 않았으면 임플란트 이렇게 식립할 때 굉장히 massive한 지비알을 해야 되는 상황들이었을 텐데, 발치와 보존술을 해놓으니까 임플란트를 식립할 때는 마이너한 지비알을 통해서 이렇게 치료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각화치은이 좀 있어서 Palazzi flap을 만들어 가지고 그 healing abutment 사이에 이렇게 봉합을 해줬고요. 치료 후에 buccal 쪽에도 충분한 각화치은이 있는 게 확인이 되고요. 연조직 볼륨, 경조직 볼륨도 잘 회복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임플란트 식립한 후의 모습이고요. 임플란트 주변으로 육 번, 오 번, 사 번이거든요. 볼륨들이 잘 회복되어 있는 거가 확인이 되고요. 삼 개월 정도 지나서 치료를 이제 다 마쳤는데요. 이렇게 보면은 buccal 쪽에 각화치은이 이렇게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따로 이 각화치은을 만들기 위한 제가 어떤 수술을 에프지지를 하거나 그런 걸 하질 않았거든요. 그래도 이 임플란트를 유지할 수 있는, 부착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각화치은도 회복이 됐고요.
치료 마친 후에 사진인데요. 임플란트 주변에 bone도 이제 점점 이제 corticalization 되면서 graft 했던 bone들도 잘 안정되어 가는 그런 모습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케이스 하나 더 볼 건데요. 이게 이제 마지막 케이스가 될 것 같은데요. 이분은 이십육 번, 칠 번이 모빌리티가 되게 심해서 오셨어요. 이게 이십육 번의 씨티고요. Buccal 쪽 bone 다 없고요. Palatal 쪽 조금 남아있고 발치와 안에도 굉장히 bone loss가 굉장히 심한 상태이고요. 칠 번 자리는 거의 이제 floating처럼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구강내 사진을 보면은 이제 칠 번 쪽에 recession이 굉장히 심해요. 그러니까 muscle frenum 같은 것들도 이렇게 좀 당겨져 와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 육 번, 칠 번을 이제 발치를 할 건데 recession이 굉장히 심하지만 연조직은 사라져 있지 않습니다. 최전선에서 이 차 전선으로 이렇게 후퇴해 있을 뿐이지 없어져 있진 않아요. 여기에 있는 거죠. 발치 root 안쪽에 들어와 있는 거죠. 그래서 절개를 이렇게 하는 거죠. 여기를 한 덩어리로 해서 buccal 쪽으로 미는 겁니다. 발치와 보존술 할 때 이, 이 flap이 buccal flap으로 역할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분은 이제 문제가 buccal bone이 아예 없어요. 육 번, 칠 번 다 buccal bone이 다 없어요. 여기 있는 거 가지고는 콜라겐 membrane을 사용해 가지고 공간 유지를 할 수가 없거든요. 이 부분이 buccal 쪽에 뭔가 공간 유지를 해줄 수 있는 뭔가를 대야 돼요. 만약에 싱글 치아였으면 좀 가능한 부분이 있어요. 육 번만 그랬으면. 칠 번까지 발치가 되면 이제 후방유리단이 되게 되잖아요. 후방유리단이 되는 경우에 있어서는 생각보다 공간 유지가 안 돼요. 이거는 이 케이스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일반적으로 지비알하는 경우에 있어서도 작은 dehiscence defect이지만 후방유리단인 경우에 있어서는 굉장히 그 공간 유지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이 부분은 이제 buccal 쪽에다가 뭔가 공간을 유지할 수 있는 space를 maintaining 해줄 수 있는 뭔가를 하고 싶었거든요. 이제 생각을 해낸 게 티타늄 매트릭스예요. 이렇게 plate처럼 구멍이 큰 티타늄 매트리스가 있어요. 두께가 영 점 삼 밀리미터여서 두께도 좀 있고요. 펜스를 친다 그래야 되나? 나사 두 개만 이렇게 이쪽에 이쪽에 하나 고정을 해가지고 buccal에 이렇게 벽을 만들어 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얘가 공간을 유지를 해줄 거예요. Graft material 채우면 되고요. 티타늄 매트릭스를 이 전체를 막 다 덮고 이런 게 아니에요. 위쪽에 절개선 부분은 분명히 노출이 돼요. 얘는 노출이 되면은 그냥 all or nothing인 경우가 많거든요. 되면 겁나 잘 되고 안 되면 엄청 꽝 되고 이러니까 buccal에만 이렇게 하나만 되는 거예요. 근데 노출되는 경우가 적죠. 그다음에 gingival recession이 있지만 발치와 안쪽에 연조직이 들어있기 때문에 걔를 이제 buccal로 밀어서 이렇게 flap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이쪽이 노출되지 않아요. 절개선하고 가까이 있지 않기 때문에 이쪽은 노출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한 거예요, 저는. 이게 flap을 좀 편하게 열려면 vertical incision이 필요한데 이 vertical incision을 distal 쪽에 하는 게 아니에요. Distal 쪽에 하면 얘랑 가까워지잖아요. 그래서 앞쪽에 mesial 쪽에 두든지 아니면 한 치 앞으로 오든지 두 개 치 앞으로 와도 돼요. 최대한 멀리 떨어뜨리는 게 좋습니다. Palatal 쪽은 그냥 좀 뻣뻣한 콜라겐 membrane 그냥 끼워 넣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graft 놓고 나서 이제 이 부분은 콜라겐 membrane으로 덮어주시면 돼요. 공간 유지는 얘가 하고 있기 때문에 cell occlusiveness, 뼈가 잘 만들어질 수 있게 세포 차단하는 역할은 콜라겐 membrane을 하면 되거든요. Graft material은 전에 얘기 드렸던 것처럼 regeneration 성향을 갖는 거를 먼저 넣고 그 위에 이종골 넣고 아니면은 콜라겐 같은 거 넣고 이렇게 그냥 덮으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 위쪽은 지금 Bio-Oss 콜라겐 넣은 거고요. 이쪽에 recession이 있는 이 부분은 지금 buccal 쪽으로 flap이 만들어서 이쪽을 덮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티타늄 매트리스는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Open healing을 하는 노출되어 있는 부분하고는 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쪽이 잘 노출되지는 않을 거예요. 다음날 드레싱 할 때 blood clot이 이렇게 잘 형성이 되어 있고요. 제가 이렇게 수술하면 환자분 엄청 많이 부어요. 발치하고 바로 해서 그런 건지 부종이 엄청 많이 생기거든요. 부종 억제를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방법은요, 스테로이드 medication 하시는 거 많이 쓰시는 것 같은데 저는 medication 하지 않고요, local inject을 합니다. 스테로이드 앰플로 나와 있는 거가 있거든요. 그래서 local inject을 해서 이렇게 사용을 하면은 상당하게 많이 부종 억제해주는 효과가 있어서 지금 stitch out 하려고 오신 건데요. 이 봉합사는 최대한 오래 버틸 수 있는 데까지 좀 버티고요. 단순히 일 주, 이 주 이렇게 시간 정해놓고 하는 건 아니고요. 좀 봐서 flap이 좀 벌어질 것 같으면 봉합사를 좀 오래 두고요. 그렇지 않으면 그냥 덜렁거리는 거는 다 그냥 제거를 하고요. 그래서 보통 길면 한 사 주 정도까지도 놔두기도 하고요. 아니면 보통 이, 삼 주 정도에 제거를 하고요. 봉합사 다 제거하고 나서 이게 open healing 된 모습이거든요. Buccal 쪽에 gingival recession이 있었던 부분은 발치와 안에 들어있는 연조직이 buccal 쪽 flap을 만들면서 여긴 다 커버가 됐죠. 여기 우리는 여기다 plate를 대놨는데 plate는 노출되지가 않죠. 이제 티타늄 매트릭스는 노출되지 않을 정도에다가 우리가 위치를 시켜놨기 때문에 노출이 되지 않습니다. 육 주 정도 지난 후의 모습이고요. 빠르면 사 주, 늦어도 팔 주 정도면은 다 이런 정도의 힐링을 보이는 것 같아요. Buccal 쪽에 plate 되어 있는 거, 이게 육 번 자리고요, 칠 번 자리고요. Buccal 쪽에 이렇게 plate가 되어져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얘가 공간을 좀 유지해 주기 때문에 graft material이 무너지지 않고 좀 유지가 될 수 있죠. 오 개월이 지나서 임플란트 식립하기 전의 모습이고요. Buccal 쪽에 frenum 같은 것도 좀 붙어가지고 이렇게 있는데요. 어쨌든 각화치은이 이렇게 좀 확보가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제 수술하는 데 있어서도 좀 많이 편리한 부분이 있죠. 약간의 paracrestal incision을 하면 할 수 있는 부분, 각화치은을 보존하고 유지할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있으니까요. 이렇게 절개를 해서 보면 이 plate는 노출되지 않고 잘 유지되어 있고요. Open healing 되어 있는 부분들은 뼈가 많이 좀 수직적으로는 덜 차 있는 걸 보이지만 이 볼륨에 있어서는 굉장히 잘 유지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이제 임플란트를 식립하는 거는 이제 어렵지가 않죠. 임플란트 이렇게 오 점 영 직경의 임플란트를 식립을 해도 buccal 쪽에 이렇게 볼륨이 유지가 되거든요. 초기 고정이 나쁘지 않아서 일회법으로 치료를 했고요. 이렇게 keratinized gingiva가 있는 게 좋냐 안 좋냐의 뭐 얘기도 있지만 어쨌든 있는 게 좋거든요. 없는 것보다는. Soft tissue 볼륨도 각화치은도 이렇게 잘 유지될 수 있어요. Vestibule도 많이 낮아지죠. 임플란트 식립하고 한 삼 개월 좀 넘어서 치료 후의 모습인데요. 발치와 보존술을 하고 나면은 gingival recession이 굉장히 root가 다 보일 정도로 굉장히 심하게 있지만 soft tissue가 이렇게 볼륨이 다 유지가 되면서 크라운의 길이도 굉장히 길지가 않잖아요. 크라운 길이도 이렇게 짧게 되면은 환자가 이렇게 나중에 maintenance 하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유리한 부분이 있습니다.
임플란트 crown ratio가 굉장히 뭐 심각하게 영향을 미치지는 않는다고 이야기는 하지만 크라운의 길이가 길면 길수록 self cleansing 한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어려운 부분이 있거든요. vestibule도 낮아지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self cleansing하고 그다음에 임플란트 management 하는 거, long-term하게 management 하는 것들이 좀 만만치는 않거든요. 이렇게 crown length를 짧게 할 수 있는 이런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익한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Gingival recession이 있는 타입 쓰리 같은 경우에 있어서도 어려울 것 같지만, 물론 이게 쉽다고 그냥 얘기 드릴 수 있는 건 아니지만 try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요 경우에 있어서는 공간 유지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 좀 고민을 하셔야 돼요. 연조직도 없어지고 경조직도 없어지고 하는 이런 상황이, 뼈도 없고 살도 없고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volume maintenance라는 게 기본적으로 동반이 돼야 되거든요. 디피티에프이 membrane을 쓰는 거 케이스, 콜라겐 membrane 썼던 케이스, 티타늄 매트릭을 썼던 케이스 이렇게 보여드렸던 거거든요. 내가 어떤 방법을 좀 하는 게 좋겠다 이런 것들을 고민하셔가지고 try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Geistlich의 새 프로그램 인생치과 스핀오프 프로그램으로 ARP 임상백과라는 제목으로 세 편을 촬영을 했는데요. Patient holding하기 위한 목적부터 시작을 해서 뭐 임상적인 학문적인 그런 내용들을 약간 얘기를 드렸는데, 저는 발치와 보존술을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들 아시잖아요. 빌드업. 임플란트 치료를 하기 되게 어려운 상황들에서 잘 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거거든요. Preparation 하는 과정을 발치와 보존술이라고 하고요. Delayed 임플란트 하시는데 귀신같이 임플란트를 잘 심으시고요. 원하는 위치에다가 지비알도 정말 기가 막히게 잘 하시고 soft tissue management도 엄청 잘 하시는 분들 저 되게 많이 봤어요. 어, 저는 그렇게 못 하겠더라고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그런 환자를 안 볼 수 있는 것 또한 아니고, 어쨌든 그분들과 같은 결과물을 내야 되잖아요. 저의 수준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이 발치와 보존술의 방법이 제가 할 수 있는 그런 저의 방법이었었거든요. 그런 방법들을 선생님들하고 이 세 편을 통해서 이야기를 드리게 됐고요. 에이알피 임상백과는 이비에스 버전으로 되게 지루하게 말 많이 한 것 같습니다. 끝까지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